조만간 급여도 오를 것 같은데 맨유 윙어로 아이콘을 쓰는 건 어떨까? 맨유에서 뛰었던 아이콘 선수를 확인해보면 생각보다 많은 선수가 뛴 것 같은데 LM으로 검색하면 오른발 이슈가 있는 긱스가 나오고 RM으로 검색하니까 1카만 2천억이 넘는 베컴이 나오더라. 마지막으로 좌우 윙어를 검색해보니 이름부터 베스트한 이 선수, 조각 같은 미패도 보유 중이다. 과연 이 선수 맨유 윙어로 베스트일까? 스탯을 확인해보니 비싼 만큼 좋은 스탯을 보여준다. 윙어로 적합한 속도와 슈팅 능력을 보여주고 높은 커브와 크로스 스탯은 매우 매력적이다. 이 선수 스탯만 보면 진짜 베스트인데 사이드 침투하는 베스트, 크로스는 베스트. 자, 뜁니다. 롤브, 플립플랩, 왼발 감차는 worst. 베스트가 베스트한 이유는 빠른 속도로 뒷공간 침투를 잘해주더라. 이어 슛, 까비. 베론이 사이드에 로빙 패스를 날려주고 베스트의 퍼터, 빠르게 박스 안까지 들어가. ZS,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퍼터와 베스트의 속도는 베스트했고 개인기 체감은 엄청 빠릿하더라. 나니가 스루패스를 찔러주면 달리는 속도를 상대 풀백이 못 따라오죠. 쭉 달려주다 깔끔하게 마무리. 베스트의 감차는 어떨까? 맛있다. 왼발 슛은 아까처럼 빗나가기도 하지만 많이 써본 결과 not bad. 자, 베스트의 worst 장면을 보여줄게. 몸싸움은 거의 피들스틱. 몸싸움 스탯이 113이지만 마름 체형이고 엄청 잘 넘어진다. 이 선수를 한 줄 평하자면 속도와 드리블은 베스트, 몸싸움은 worst.